네, 정보 집중 분석. 오늘은 ISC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회사 뭐 하는 기업인지 봐야 되겠죠? 네, 반도체와 전자부품, 검사 장비의 핵심 소모품을 만드는 후공정의 이 테스트 소켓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자, 이 회사는 뭐냐면 이 스마트폰과 자동차 IT, BT 이런 각종 가전제품 등에 사용되는 반도체 집적회로의 마지막 테스트에 양품과 불량품을 검사하는 그런 소모성 부품을 만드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화면 하단에 보시면 관련된 소켓이 나와 있죠. 네, 반도체 집적회로의 마지막 테스트인 양품과 불량품을 검사하는 그런 소모품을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회사 투자 포인트 바로 볼까요? 네, 삼성전자의 비메모리 capa가 증설하고 있습니다. 이 동사가 삼성전자의 MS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집중화 전략을 보이면서 이 비메모리의 CAPA 증설의 수혜가 되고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 메모리 업황이 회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가 3분기 영업이익이 12조 가까이 달성을 했죠. 이 관련된 부분만 보더라도 메모리 업황이 충분히 회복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 valuation 저평가입니다. ISC의 이 검사장비 업체 대비해서 현 주가 수준, 상반기도 실적이 좋았습니다. 올 상반기 실적 기준 현 주가 PER이 12배 수준입니다. 4년 평균 PER 18배 적용했을 때 상당히 저평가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동종업종인 리노공업 대비해서도 12배 수준이면 저평가죠. 리노공업이 28배 수준입니다. 자, 주가를 볼 때는 항상 그 상대 종목과의 어떤 valuation 비교를 꼭 하게 돼 있죠. 자, 그렇게 본다면 이 종목 올해 실적 한번 봐야 되겠죠. 실적 보겠습니다. 자, 올해 매출액 1250억, 영업이익 275억을 전망하면서 지난 2019년 대비해서 대폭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시장이 좋지 않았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ISC의 실적은 되게 좋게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305억을 전망하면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최근에 9월 22일부터 누적적으로 기관이 22만 주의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는 부분도 아주 중요한 수급적인 투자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 이후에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죠. 자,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부품주들 역시 다시 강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여러 가지 모멘텀과 valuation, 수급까지 확인을 했으면 차트 한번 볼까요?
네, ISC의 차트입니다. 올 7월에 고점 이후에 주가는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었죠. 네, 그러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기술적으로 단기 평선이 장기 평선을 돌파하면서 우상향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1차적으로 최근 주가와 더불어서 23,000원 전고점 부분까지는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만들어놨다라고 확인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라겠고요. 손절가는 이 가격대 21,000원대 하회하지 않는다면 이 종목 계속 끌고 가는 전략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ISC에 대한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광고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책을 낸 저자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레드시그널에서 종목들을 고민하고 또 투자에 참고하시는 그런 시간을 마련했는데, 제가 유튜브 레드시그널 정보란에 들어오시면 강정헌의 종가공략주 무료 톡방이 있습니다. 이리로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오픈하고 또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고, 또 VIP 클럽방에서 어떤 종목을 갖고 수익을 내는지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드리니까 반드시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자산 증대에 도움이 되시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